It's in the middle of nowhere, yeah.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게 된 맷과 케이트는 조금은 허름한 집이지만 즐겁게 짐 정리를 시작합니다. 짐 정리를 하던 도중 집안 구석에 죽어있는 새를 발견한 케이트는 뒷마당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습니다. 깜짝 놀란 케이트가 뒤를 돌아봤고 불과 몇 초 만에 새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한편 집안에서 짐 정리를 하던 맷은 벽지 사이 수상한 뭔가를 발견했고 숨겨져 있던 새로운 공간을 발견하게 됩니다.
Kate! I'm calling the power company.
불안정하게 깜빡이는 불빛.
Here it is. Can you do anything about it?
You know, I was real surprised when they told me someone had finally bought this place. The previous owners. They got killed in this house.
맷은 전기회사에서 나온 수리기사에게 우연히 집에 관련된 안 좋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You know.
낮에 들은 살인사건이 신경 쓰였던 맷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Brutal slaying of two in Carroll County. Two people were found dead in their home yesterday morning near Durham, police said in a statement.
신원을 알 수 없는 남자 존도에게 살해당한 노부부. 범인은 검거되었지만 시간이 오랜 지난 지금도 여전히 신원에 대해선 밝혀진 게 없는 상태.
Identity of the suspect remains.
케이트는 잠이 들었고 괜히 찝찝한 마음을 지울 수 없는 맷은 벽지 사이에 숨겨져 있던 수상한 방에 들어가 술을 마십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맷의 한마디.
God, I need another bottle.
스탠드가 깜빡이고 난 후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던 방에 술 한 병이 나타납니다. 다음날 잠에서 깬 케이트. 아무것도 없이 텅텅 비어있던 그 방엔 어느새 새로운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Where did you get all this?
1889.
Yeah, sure.
What do you need most in the world?
There's nothing I need. A bad a job.
No. Name a thing.
I want $1,000.
Why didn't I think of that?
이 방에서는 어떤 물건이든지 말하기만 하면 가질 수가 있었고 그 비밀을 알게 된 맷은 케이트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Does it look fake?
A million.
Ask for it.
I want $1 milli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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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is is fucking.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마법을 부리는 방에 케이트는 기분 나쁨을 느끼지만 맷은 그녀를 설득합니다.
Enjoy it.
Got a bad feeling.
Jumbo, come on.
꺼림칙함도 잠시 맷과 케이트는 점차 즐기기 시작했고 평생 가져보지 못한 돈과 물건들, 시골의 허름한 집에서 최고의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사치와 향락도 잠시 알 수 없는 공허함을 느끼는 케이트. 사실 이 부부에겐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
Honey, remember what the doctor said. There's no reason we can't have children.
아이를 간절히 가지고 싶었지만 케이트는 두 번이나 유산을 겪게 됐고 마음속 큰 상처를 가지게 됩니다.
Both babies died.
다시 한 번 더 노력해보고 싶은 맷과 또다시 상처 입을 자신이 없는 케이트. 맷은 외출을 하고 아기의 침대를 보며 뭔가 고민하던 케이트는 결국 무엇이든 만들어주는 방으로 들어가고 불빛이 깜빡입니다. 외출 후 돌아온 맷. 케이트를 찾아 들어간 방에는 놀랍게도 아이가 있었습니다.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Are you out of your fucking mind? Well, now do what you need to do.
What's that supposed to mean?
You know what it means. We're not keeping it.
케이트와 맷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아닌 방에서 아기를 만들었다는 사실에 충격받은 맷은 이 상황이 옳지 않다고 판단했고 아이를 다시 없애자고 케이트를 설득합니다.
I don't know what to say.
It's all right. I'll do it. I'll do it.
손끝에서 느껴지는 온기와 생명의 무게. 맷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돌아섭니다. 그토록 바라던 아이를 갖게 되어 마냥 행복한 케이트와 과거 집에서 일어났던 살인사건이 신경 쓰이는 맷. 결국 얼마의 돈을 챙긴 맷은 살인사건의 범인이 있는 정신병원을 찾아가게 됩니다. 드디어 만나게 된 신원미상의 남자 존도.
My name is Matt DeWitt. I live in Springwell House.
그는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듯이 말합니다.
So how do you like it?
Do you know about it?
Nice clothes, great food, maybe some jewelry, some cash.
What do you want from me?
Why did you kill the Schaefers?
It was the only way. What you need is advice. Forget about the room. Get out of the house and do that now before it's too late.
당장 그 방에서 나오라는 불안한 충고를 받은 맷은 무거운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돈을 내려는 맷. 그런데 분명 주머니에 넣었던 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고 손에는 알 수 없는 모래만 잡히게 됩니다. 뭔가를 알아챈 듯 급하게 집으로 돌아간 맷은 수상한 방에서 만들어낸 모든 물건들을 집 밖으로 가지고 나가보는데 시계를 빨리 돌린 듯 집 밖으로 노출된 물건들은 모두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이 허상이었고 맷은 작동 원리를 알아내기 위해 방 안의 벽을 허물기 시작합니다.
Trying to figure out how it works.
모든 집을 둘러싸고 있는 알 수 없이 복잡한 전선들.
Where are you going?
For a breath of air?
No. It's not safe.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맷은 아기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려는 케이트를 말리지 않았지만 케이트의 비명에 결국 뛰쳐나갑니다. 비정상적으로 길어진 아이의 다리. 짧은 시간이었지만 밖으로 노출됐던 갓난아기는 소년으로 자라 있었고 맷은 케이트에게 방의 비밀에 대해서 설명하게 됩니다.
He knows about the room.
Who?
And Mr. John Doe.
Come on, that's not funny.
The room makes things, okay? It makes stuff. And on one condition, which is that you never take that stuff outdoors. And if you do,
But it ages.
and it turns to dust.
But her baby is not a thing.
Yes, it is. It's a thing made of flesh and bone.
Tom and Katie.
Can I go camping?
No, you can't.
케이트는 아이에게 셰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고 방에 대한 비밀을 숨긴 채 아이가 가지고 있는 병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한다고 말하며 철저하게 아이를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But if you go outside,
하지만 이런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싫은 셰인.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 맷은 총을 준비했고 비정상적인 상황에 그 누구도 행복하지 못한 채 세 사람은 점점 지쳐갑니다.
What's got into you? Stop it, please. You'll hurt your teeth.
What are you doing in here?
맷은 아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고 셰인은 더욱더 엄마인 케이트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Can I sleep with you? I want to be with you forever. Do you want to be with me forever too?
Of course I do.
그날 밤 뭐든지 만들어주는 방에 들어간 셰인. 집안의 불빛이 깜빡입니다. 다음날 아침 맷과 케이트는 셰인을 찾아 그 방에 들어가게 되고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물건이 아닌 공간을 만들어버린 셰인.
You do not go in there. Do you understand?
Leave him alone.
그런 셰인의 모습에 불안함을 느낀 맷은 방을 잠그고 케이트와 말싸움을 하게 됩니다.
You can't stop us from going into the room.
Watch me.
He's smarter than we are?
Means he can dream up. I don't know. He can want to hurt you or me or both of us.
그때 집으로 걸려온 전화 한 통.
Hello, boy.
셰인이 전화를 받게 되고 놀란 맷은 전화를 뺐습니다.
Who is this?
You know you're not allowed to answer the phone.
How did you get this number?
Who was it?
He said his name was John Doe.
존도에게서 전화가 왔다는 말을 들은 케이트는 몰래 전화를 엿듣게 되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됩니다.
Is there a way to stop the aging process?
You mean a way to bring something outside of the house so it doesn't turn to dust? Answer this. What did it take for man to be free?
I don't know.
God had to die, of course. Didn't you read Nietzsche?
Man wants to be free, but first the Creator must die. Matt, if your wife dies, then the child she created inside the room becomes part of this world, and
You're a figment too.
that's why you killed that. And the truth is, they wanted me to live, so they knew they had to die. What are you gonna do? You're gonna kill the child to save your wife?
존도 신원미상인 그 남자는 셰인처럼 방에서 만들어진 사람이었고 방에서 만들어진 사람이 밖에서 살아가려면 창조주인 부모를 죽여야 한다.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된 케이트와 맷. 충격에 휩싸인 케이트는 차를 타고 집을 나가버렸고 집안엔 맷과 셰인 둘만 남게 됩니다.
Where's Mummy?
위태로운 상태의 두 사람.
I don't know.
You told Mummy I was a figment. Is that bad?
Forget I said it. Come on, eat your food.
You're not my dad.
At least we agree on something.
Tell me where he is. Tell me where my real dad is.
Listen, kid. Kate is not your mother.
Yes, she is.
No. She's not. You want to know what a figment is? Hmm? It's something that's not real. Like you. Do you know why you're not allowed to go outside? If you leave this place, you'll grow older and older till you're nothing but a tiny pile of dust. That's why.
You're lying.
감정이 격해진 맷은 결국 셰인에게 모든 사실을 말해주게 됩니다.
See what happens? Do you have any memory outside of this house? You're not a real person. You're an idea.
얼마 후 집으로 돌아온 케이트.
Where were you?
Up.
Shane's asleep.
Oh. Good.
맷과 케이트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애틋함과 사랑에 애정행각을 나누게 되고 문틈으로 모든 걸 지켜보고 있는 셰인. 그날 밤 셰인은 밖으로 나가는 문을 바라보며 무언가 고민합니다. 다음날 아침 비어있는 셰인의 방. 맷과 케이트는 급하게 셰인을 찾았고
Oh my God.
놀랍게도 셰인은 다 큰 성인으로 자라 있었습니다.
Look, Mommy. I'm big now. Shane.
I know I keep your bullets too! Shane, give me the gun.
I hate you!
No! No!
You lied to me.
To protect you.
You said we'd be together forever.
Would you like that? Yeah.
케이트와 평생 살고 싶은 셰인과 셰인의 위험하고 돌발적인 행동을 막으려는 맷.
Yeah.
It's okay.
맷과 셰인의 몸싸움에 휘말린 케이트는 기절을 하게 됩니다. 너무도 안타깝고 불행하게 꼬여버린 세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영화 더룸이었습니다.